대원아파트 토지등 소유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합장 후보 박대인입니다. 그동안 말도 많고 거친 모습 보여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대원아파트의 재산가치 향상과 발전을 위한다는 마음이 앞서 마음이 급한 나머지 잘못된 모습을 보여드려 마음 깊이 사죄드립니다. 존경하는 대원아파트 토지등 소유자 여러분, 재개발 사업이란 재산 증식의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런 기회를 맞이하고도 자신만의 기득권을 가지고자 주민 모두의 염원인 조합 설립을 할 수 있는 절차인 조합 창립총회를 방해한다는 것은 불순한 의도가 있다고 밖에 해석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근본 창립총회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시행령 제이십칠 조 삼 항에 의거한 법적으로 적법한 창립총회입니다. 조합 창립총회 소집 발의자들이 무조건 조합 창립총회를 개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호관 전 추진위원장에게 몇 번이나 주민을 위해 마음을 합쳐서 조합 창립총회를 하자고 하였으나 이전 추진위원장은 번번이 회피하고 몇몇 분들에 의해 협상은 결렬되어 할 수 없이 조합 창립총회 소집 발의자 공동대표들이 조합 창립총회를 개최하는 것입니다. 조합 창립총회 소집 공동대표들이 조합 창립총회를 개최하게 된 경위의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발의자 공동대표들이 조합 창립총회 소집 발의서를 징구하여 직무대행자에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조합 창립총회 개최를 요구하였고, 직무대행자가 법적인 기간인 십사 일 내에 공고를 하고 이전 추진위원장과 추진위원들과 같이 조합 창립총회를 개최하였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직무대행자는 조합 창립총회 개최 권한이 없으므로 조합 창립총회 소집 발의에 의한 조합 창립총회를 개최할 수 있으며, 이러한 예는 가까운 대연 팔 구역도 조합 창립총회 소집 발의로 조합 창립총회를 개최한 사실만 보아도 우리 대원아파트는 이미 조합 창립총회를 개최할 수 있었고, 이미 조합 설립 인가를 득해 우리의 재산 가치는 이미 이억에서 삼억 원 정도가 향상될 수 있었음에도 직무대행자와 이전 추진위원장은 우리 대원아파트 주민의 이익은 무시하고 자신들의 책임과 의무는 무시한 채 기득권만을 지키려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토지 등 소유자 여러분, 금번 조합설립 창립총회는 직무대행자가 자신의 권리와 의무를 외면해서 조합 창립총회 소집 발의자 공동대표들이 개최하는 것임을 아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모두가 사실이며 이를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관련 법규와 직무대행자에게 조합 창립총회 요구를 한 내용 증명들을 정리해서 에스엔에스나 소식지로 알려드릴 것을 약속하며 마칩니다. 저의 불찰과 잘못된 모습을 보여드린 점 마음 깊이 반성하며 다시 한 번 더 사죄드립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